직각삼각형 모티브는 정사각형 모티브를 떴던 부분에 이쪽 반으로만 이렇게 떠줄 겁니다. 그래서 지금 도안을 제가 이렇게 반을 대각선으로 잘라서 도안을 만들어 놨어요. 지금 여러분들 도안은 이렇게 되어 있나요? 예, 이렇게 보게. 자, 여기에 보면 정사각형 도안에서는 시작을 할 때 사슬을 뜨지 않고 링을 만들어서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원형을 조절을 해서 요 안에 있는 원을 만들어 줬는데, 지금 반 잘린 이 지금 직각 삼각형인 경우에 이 원을 링으로 잡아버리면 당겼을 때 이 부분이 사라져 버려요. 여기가 똑같이 원이 될 수도 있고 이 모양이 이렇게 안으로 접힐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이 부분은 다 코를 살려서 우리가 옷을 완성하면 이 부분도 코를 만들어서 살려줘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딱 틀을 고정시켜 놓고 작업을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사슬뜨기로 원을 만들고 시작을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지금 제가 사슬을 몇 개를 잡아놨냐면 여섯 개를 잡아놨습니다. 자, 요 부분이 지금 링, 링의 반 부분이에요. 링의 반 부분 총 여섯 개 사슬을 만들고 시작이 이 부분입니다. 자, 여기 지금 제가 사슬 새로 올렸습니다. 자, 여기에 지금 여섯 개의 사슬을 만들어서 링으로 여기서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시작을 해서 첫째 단을 세워주고 모서리가 되는 부분은 하나예요. 하나이고 이쪽은 반쪽 모서리, 반쪽 모서리예요. 그리고 요 사이가 이제 면을 채워주는 부분, 요렇게 작업이 됩니다. 그래서 먼저 작업해야 될 부분은 요 반원을 만들어줘야 되는 거죠. 요 반원. 자, 요 반원을 만들어주는데 요거를 사, 사슬로 만들어줍니다. 자, 링. 우리 먼저 링 이렇게 잡았었죠. 이렇게 안 하고 사슬, 사슬 잡기 하겠습니다. 자, 실을 잡고 사슬 첫 코는 바늘을 이렇게 한 바퀴를 돌려주세요. 돌려주고 그 사이로 실을 이렇게 빼뜨기처럼 빼줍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실을 잡고 바늘로 요 사이에 주고 얘를 한 바퀴 돌려서 그리고 그 사이로 실을 감아서 빼주세요. 자, 한 코 만들어졌습니다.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그리고 시작했던 요 코 맨 끝으로 와서 제일 처음 코를 잡았던 부분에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넣었습니다. 자, 처음 첫 코.
자, 시작코 잡았던 요 제일 첫 번째 코에 넣어서 넣어서 자, 요 실은 뒤로 이렇게 뺄게요. 이쪽 뒤로, 이 실은 이쪽 뒤로 뺐습니다. 이 실이 앞에 와 있어요. 이렇게 빼고 빼서 빼뜨기로 연결. 자, 그럼 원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거 지금 요 작업을 하신 거예요. 자, 지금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작업해 왔어요. 그럼 사슬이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한 칸 옆으로. 원래 여기 만약에 이렇게 방울뜨기가 있었으면 사슬 두 개가 있을 자리예요. 근데 반을 잘랐죠. 여기 옆에는 계속 선을 세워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 부분, 이 부분은 계속 살려줘야 되죠. 이 부분은 지금 선이 만들어져야 되기 때문에 이 하나는 원래는 여기 공백이 두 개 들어가야 되지만 그 공백 하나를 기둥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여긴 공백 하나만. 그리고 요 방울뜨기로 들어갑니다. 자, 지금 이 상태에서 사슬 세 개, 하나, 둘, 세 개, 선 기둥 만들어 줬고요. 세 개, 그리고 옆으로 한 칸, 사슬을 하나 더. 그래서 사슬이 총 네 개, 네 개 떠주시고 그 다음에 방울뜨기 하셔야 돼요. 한길 긴뜨기 방울뜨기. 자, 감아서. 그러면 요 뒤에 있는 실을 감추면서 작업을 할게요. 얘를 요렇게 요 라인 뜰 때 뒤에 같이 잡아서 숨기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뒤에 갖다 붙일게요. 자, 얘를 감아서 요 두 개 같이 요 안으로 들어가게. 자, 요 공백 안으로 들어가면서 이 실까지도 감아주게끔 이렇게 방울뜨기를 해주세요. 하나, 둘, 세 개 빼서 방울뜨기 하나. 자, 여기 지금 방울뜨기 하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두 개, 사슬코 두 개, 하나, 둘. 자, 그 다음에 이제 모서리 나와야 되죠. 방울뜨기, 사슬코 세 개, 방울뜨기. 같이 다시 구멍에다 넣고 하나, 둘, 셋 해서 방울뜨기 들어갔죠? 아까 모서리니까 하나, 사슬이 세 개죠. 두 개, 세 개. 다시 방울뜨기. 하나, 둘, 셋. 돼서 지금 제가 이거 계속 숨기면서 왔습니다. 세 개. 자, 그러면 요거까지 떴어요. 그럼 다시 두 개. 사슬 두 개. 하나, 두 개. 떴죠? 그리고 다시 방울 하나. 하나, 둘, 세 개. 자, 방울 떴습니다. 그럼 여기 지금 방울이 총 네 개. 하나, 둘, 셋, 네 개. 맞죠? 자, 여기까지 왔어요. 그리고 사슬 하나에 이제 한길 긴뜨기로 똑같이 얘도 기둥을 세워서 올라와야 되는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 한 코를 떠주고 하나는 긴뜨기로 들어가는데 이제 여기에 어디다 꽂아 주시냐면 여기다 구멍에다 다시 넣어주면 얘는 언제든지 움직이잖아요. 움직일 수 있고 얘는 고정을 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지금 요 기둥 어디다 했습니까? 한 코를 남긴 두 번째, 한 코 남기고. 자, 그러면 여기를 펴볼게요. 자, 여기 사슬 보시면 요 사슬은 우리가 시작했던 요 사슬이에요. 그럼 여기 한 사슬 남았죠. 그러면 마무리를 뒤로 얘를 좀 뺄게요. 뒤로 빼버리면 여기 지금 숨겨져 있는데 요 사슬에다 해주셔야 돼요. 요 사슬 하나를 살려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게 반원이 만들어져야 되거든요. 길이가 나와야 되거든요. 여기다 해버리면 원이 돼버려요. 그래서 요거 하나를 살려주고 요 앞에 사슬에다가 안 보이면, 그 사슬이 안 보이면 이걸 뒤로 이렇게 당겨 주셔야 돼요. 뒤로 밀어주세요. 그럼 사슬이 보일 거예요. 자, 여기서 한길 긴뜨기. 자, 여기 사슬 요거 하나 살리고 그 앞에 사슬 여기에요. 여기다 놓고 한길 긴뜨기 이렇게 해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반원으로 이렇게 작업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가 모서리 이렇게 나온 거죠, 지금. 이렇게 되면 맞습니다. 이건 나중에 잘라주거나 아니면 나중에 코 잡을 때 여기다 더 넣어서 작업해줘도 되니까 요거는 신경 쓰지 마세요. 자, 뒤에는 다 감춰져서 깔끔하게 왔습니다. 요실 이렇게 감켜, 감춰졌죠? 자, 그러면 지금 여기까지 왔어요. 다시 이제 요 단 뜰 차례죠. 사슬 단 만들어주고 정사각형 뜰 때는 계속 한 방향으로 갔지만 지금 이제 직각삼각형이나 직사각형 뜨실 때는 왔다가 또 뒤, 되돌아갔다 이걸 계속 반복해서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럼 여기서 하나, 둘, 세 개 떠주시고 돌려서, 자, 돌려서 사슬 하나에, 아, 여기, 여기네요. 사슬 하나에 지금 방울뜨기가 하나 들어가야 되죠. 요 방울뜨기는 요 사이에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요 사이. 자, 사슬 하나 더 떠주시고 사슬 하나 더 떴어요. 총 네 개, 셋, 네 개. 그리고 한길 긴뜨기로 요, 요 구멍, 요 구멍이 되겠죠? 예, 여기다가 방울뜨기 하나 넣어주세요. 하나, 두 개, 세 개. 방울뜨기 하나. 자, 그리고 두 코, 사슬코 두 개. 하나, 두 개. 그리고 요 사이에는 한길 긴뜨기 세 개 들어가죠? 방울뜨기 아니고 따로따로 해주시는 거예요. 따로따로 해서 하나, 두 개, 세 개. 자, 그리고 다시 사슬 두 개. 자, 여기는 모서리 똑같이 작업해 주시면 돼요. 방울뜨기 두 개 들어가는 거. 방울뜨기 두 개. 지금 각 모서리가 되는 부분이죠. 이렇게 모서리는 똑같이 작업해 주세요. 똑같이 두 개 넣어주시고 하나, 두 개 떠주고 요 사이에 한길 긴뜨기 세 개, 두 개, 세 개. 자, 요렇게요. 점점 이렇게 모양이 삼각형이 점점 커질 거예요. 자, 그 다음 다시 사슬 두 개에다가 한 개, 아, 저, 어, 방울뜨기 하나 들어가고 사슬 하나, 한길 긴뜨기로 마무리. 여기에서 얘랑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자, 두 개 떴죠? 그럼 요 사이 방울뜨기 한 거랑 우리 사슬 올렸던 요 사이 여기다가 놓고 방울뜨기 하나 넣어 주시고요. 두 개, 세 개 넣고 사슬 하나 넣고 돌려서 보시면 이 세 번째 코잖아요. 하나, 둘, 세 번째. 자, 여기 세 번째. 코가 잘 안 보이시면 적당히 맨 끝부분 여기 너무 짧지 않을 정도의 길이에서 보이는 코에다가 그냥 넣어서 마무리 해주셔도 돼요. 크게 그 부분은 어, 중요치 않은 것 같아요. 나중에 이 안에도 다 코를 잡아서 또 연결을 할 거라서 그 부분은 크게 중요하지 않지만 요 안에다가는 누시면 안 돼요. 예, 그럼 선이 연결이 안 됩니다. 꼭 사슬에다가 넣어서 끝을 끝내주세요. 그래야 이 선이 계속 연결돼서 힘이 있어요. 요 안에다가 넣고 해주시면 이 부분이 들쑥날쑥해져요. 울퉁불퉁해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두 번째 단도 완성. 자, 이제 여기 오죠? 똑같이 반복이에요. 여기서 또 사슬 세 개 올려주고 이렇게 와서 이쪽으로 똑같아요. 같은 방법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하시면서 끝까지. 자, 얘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단입니다. 다섯 단까지 한번 뜨고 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단까지 모두 다 뜨고 왔습니다. 자, 그러면 끝에서 마지막 요 부분, 요것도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놔두고 잘라주세요. 코를 쭉 길게 빼서 오 센티미터 정도 잡아주고 이렇게 빼줍니다. 자, 그럼 얘도 마무리를 해놔야 되겠죠. 실이 빠지면 안 되니까 돗바늘 이용을 해서 사슬을 잘 보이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요 사슬도 반대쪽 사슬하고 딱 개수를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요 사슬 그대로 살려주고 이 실만 뒤로 감출게요. 자, 요 부분이 앞부분이니까 자, 요 상태에서 뒤로 이렇게 넘기셔서 요 라인에 있는 자, 요 라인에서 감출 수 있는 코를 하나 숨길 수 있게요. 요 정도 얘한테 옮기면 될 것 같아요. 뒤에 자, 여기 지금 실 이렇게 나와 있죠? 요 상태에서 뒷부분 뒤로 돌려서 요 사슬 올려놨던 부분에 여기다 바로 감춰 버리시면 좀 헐거울 수 있어서 제가 요, 요 바로 밑에 있는 요 사슬에다가 숨길게요. 요 부분. 자, 요 부분에다 놓고 바늘 꽂아서 실을 이렇게 빼놓겠습니다. 그래서 모양을 그대로 살려줄게요. 그래서 마지막 코, 지금 얘 잡고 요게 이제 마지막 코 되는 부분, 실이 여기서 끝난 부분이에요. 요 부분 코 그대로 살릴 수 있게 뒤로 빼서 실을 이렇게 고정시켜 놨어요. 이 부분은 다 꼬매고 뭐 코 잡고 할 때 마무리를 한 번 더 해줄 부분이니까 너무 짧게 자르지 마시고요. 아까 제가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자른다고 했죠. 요런 여유분 실을 그대로 놔둬주세요.
자, 중요한 건 요 사슬까지가 지금 이 패턴의 끝이라는 거. 자, 반대쪽 있으면 요 사슬까지 다 꼬매 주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지금 강조를 하고 있는 부분은 코수가 맞아야지 패턴이 틀어지지 않게 잘 서로 맞게 꼬매지거든요. 자, 요 부분 지금 실이 마무리됐던 요 나왔던 요 자리예요. 얘, 얘가 나와서 뒤로 감친 거고 요 사슬이 마지막 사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각형, 직각 삼각형도 마무리를 했어요. 요거는 지금 기본 사이즈나 오버핏 모두 다 두 개, 두 개씩만 있으시면 돼요. 두 세트. 이게 브이넥 되는 부분입니다. 브이넥이 되는 부분에서 이렇게 대각선 부분에서 양쪽에 하나씩 해서 두 개만 있으시면 돼요. 그래서 두 개만 떠주시면 되고요. 이것도 틀 고정하는 거 먼저 정사각에서 알, 보여드렸듯이 틀 고정해서 이렇게 꽂아놓고 한 몇 시간 정도 늘려놓으시면 어, 모양이 틀이 잡힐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직사각형을 들어가겠습니다.